자, 앞전에 여러분들 그 뭐죠? 3차 함수 개형 알죠? 그 3차 함수 개형을 몇 가지 배웠나요? 세 가지 배웠죠. 오케이? 그 첫 번째가 어떤 그래프? AN자, 최고차항 양수 패턴. 다음 두 번째, 뭐? 이 올라가면서 쉬었다가 이렇게 가. 다음 세 번째, 뭐가 있었어요? 쉬지 않고 그대로 쭉 올라가는 이런 패턴인데요. 여기에서 우리는 개형을 그렸잖아요, 이제. 그러면 이 방정식이라는 부분, 먼저 기본 패턴. 방정식이 뭐예요, 여러분? 그 방정식은 좌변에 함수 돼 있고 우변에 는영꼴로 돼 있는 것이 이게 방정식 아닙니까? 그러면 얘를 그래프로 이제 보는데 이 0이 x축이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이 함수 그래프하고 x축하고 리꼴 교점이 결국 근계수가 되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f 함수와 x축 상태에서 교점을 보는 것이 결국 뭐다? 근이다 이 말이죠. 그래서 근 패턴을 우리가 찾아내는 겁니다. 그럼 교점이 발생되면 한 개 교점이면 근이 한 개겠고 없으면 근이 없다 이렇게 되는데요. 그러면 이 1번 그래프의 기본 맥에서 요 점을 뭐라 그러던가요? 극대. 그죠? 요 점을 무슨 점? 극소예요. 오케이? 여기 상태 내에서 이 X축이 내가 무슨 축이라 그랬어요? 이 X축 상태가 가로선으로 그어지는데 있어서 몇 가지 형태가 만들어지느냐 하면 하나, 둘, 셋, 넷 뭐 이런 패턴인데요. 결국 요 N자 개형을 옆에 두 개 더 그려놓고 보겠습니다. 한 번 더 그려놓을까요? 요렇게 또 요렇게 됐니? 다음 얘도 선생님이 조금 똑같은 거 이렇게 그려놓을게요. 얘도 그냥 이렇게. 자, 이 첫 번째 요 부분에서 우리가 X축을 그리는데 극대점을 딱, 요 점을 딱 지나게 되면 이 X축 상태가 극대점을 지나게 되면 교점이 몇 개가 발생돼요? 두 개죠, 두 개. 아, 그럼 근이 몇 개가 되느냐 하면 두 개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. 응? 그러면 두 개 되는 거는 또 어디가 되면은 될까요? 극소 지점을 딱 지나게 돼도 이게 X축이면 몇 개 돼요? 두 개. 아, 그러면 극대 또는 극소 지점의 X 축으로 그려지면 근이 두 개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네요. 그죠? 맞나요? 자, 그러면 여기서 극대와 극소 사이 지점을 X축으로 딱 그어볼게요. 요렇게 그렇게 되면 가로선을 그러면 교점이 몇 개 발생돼요? 세 개죠. 근이 몇 개가 될까요? 두 개가 돼요? 세 개 되죠. 세 개. 느낌 와요? 그러면 극대보다 더 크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이 위쪽으로 가면 한 개가 발생이 되죠. 극소 밑으로 가면 역시 몇 개가 발생이 되면 교점이 한 개 발생돼요. 아, 이렇게 되면 근이 한 개가 발생이 되더라 이 말이에요. 결국 우리가 X축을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 가지고 근이 두 개일 수 있고 세 개일 수 있고 한 개일 수가 있다 이 말이겠네요. 그러면 뭐부터 그려야 되는 거예요? 이 F 함수 개형을 그려야 되겠죠. 그죠? 개형을 그리고 난 뒤에 극대값 찾고 극소값 찾은 다음에 X축은 뭐 Y값이 뭐가 되는 거? 0 되는 거죠. 네, 적어 놓을게요. Y가 0 되는 지점을 가로선을 그었을 때 교점의 개수에 따라 근개수를 파악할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. 이렇게 해석하는 겁니다. 몇 차 방정식? 3차 방정식을. 그러면 4차 방정식도 배웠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4차 방정식을 풀이 방법은 근계수를 어떻게 보느냐? 4차 개형을 역시 몇 가지 배웠나요? 네 가지 배웠죠. 1, 2, 3, 4 이렇게 네 가지 개형을 한번 또 그려보자요. 물론 최고차 양수일 때 EW 개형, 그리고 내려가면서 쉬었다가 올라가는 거, 다음에 확 내려왔다가 올라가면서 쉬는 경우, 다음에 2차 함수, 뭐 이런 식 패턴이겠죠. 그럼 앞에서 배운 거, 얘 극소, 얘 극대, 얘 극소 이렇게 배웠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. 적었을 때 옆에 또 W를 하나 똑같은 거 하나 더 그릴 거거든요. 예? 한번 그려볼까요? 이렇게 하나 똑같은 걸 그린 다음에 X축을 한번 그려보는데요. 뭐 어떻게 그릴까요? 극대 지점을 딱 지났을 때 이 X축을 딱 그렸다라고 보면 교점이 몇 개 발생될까요? 하나, 둘, 세 개. 보이죠? 극대 지점을 되면, 극대 지점을 X축으로 딱 그리게 되면 교점이 3개가 발생된다라는 것은 근이 몇 개라는 거죠? 근이 3개라는 의미. 그래프에서 볼 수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럼 극소 지점은 이 똑같을 수가 있고 아니면 위아래 대칭 형태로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요. 조금 높이 격차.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이렇게 조금 더 내리겠습니다. 선생님이.
그림이 이런 식으로 맨 W는 W인데 왼쪽 값하고 오른쪽 값이 이제 차이가 났을 때 그런 부분인데요. 그러면 지금 이게 같은 상태로 되면은 이걸 X축을 딱 긋는다라고 보면 이렇게 끄면 교점은 두 개가 보이죠. 교점은 두 개. 오케이? 근데 여기에서 이 높이 격차가 극소 지점이지만 높이 격차가 생기면 이 극소 위에 있는 부분을 딱 긋게 되면 한 개, 두 개, 세 개가 보일 거 아닙니까? 보여요? 그럼 여기 극소를 딱 지나게 되면 이게 X축으로 딱 그리면 몇 개의 교점이 돼요? 한 개 교점이 되죠. 그렇게 해서 근계수를 파악하는 것이 이 방정식 해법인데요. 오케이? 결국은 뭐 4차와 3차의 방정식의 근계수를 구하는 방법은 적으세요. 뭐 개형을 먼저 그리자 이 말이에요. 개형을 그리고 다음에 뭐 극대 극소 값을 구해야 되겠죠. 극대값 또는 극소값, 극소값을 각각 구한 다음에 세 번째는 뭐 X축을 그려나가면 돼요. X축. X축은 Y가 뭐가 되는 거라 그랬어요. 0 되는 부분을 가로선을 긋죠. 그죠? 거기에 따라 갖고 네 번째 뭐 교점이 결국은 방정식의 근이다 이 말이에요. 근. 됐나요? 필기되나요? 그러면 결국 이 근들은 X값 아닙니까? 무슨 값이라고요? X값. 그럼 그 X값들이 X축에서 이 각각 이게 이제 지금 여기에서 보면 근이 두 개 아닙니까? 교점이 두 개. 요게 알파가 되고 요게 베타. 그래서 X의 근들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 근이 세 개면은 교점이 이제 세 개 발생되면 여기가 뭐가 되냐? 알파근이 되고 여기 베타근이 되고 여기 감마근이 된다. 이렇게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그러면 결국 여기에서 2번 개형에서 아무리 X축을 다 끄더라도, 예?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다 끄더라도 근이 전부 다 몇 개가 되는 거죠? 한 개가 되죠. 그래서 3차 방정식에서 나타내는 거는 한 개다. 뭐 이렇게 알 수가 있고, 이 3번 개형도 아무리 껐더라도 근이 몇 개가 되는 거야? 한 개가 나오죠. 뭐 이런 패턴 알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. 그래서 X축 상태를 각각 그려봤을 때 교점이 결국은 뭐 X 방정식에서 근이다. 이렇게 보시면 돼요.
자, 여기에서 4차에서 조금 중요한 게 있는데요. 뭐냐? 이 변곡점을 지나는 지점, 요 부분은 X축이 딱 그려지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이렇게 되면 교점이 몇 개? 한 개, 두 개가 됩니다. 두 개. 예? 그래서 여기에서 변곡점 상태를 지나는 X축을 딱 그리게 되면 뭐가 된다? 근이 몇 개가 된다? 두 개가 된다. 이 말이에요. 이 패턴. 4차 방정식에서. 그러면 4차 방정식에서는 일반적으로 근이 4개 돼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어떨 때 4개 돼야 될까요? 지금 2번, 3번, 4번은 아무리 가로선을 긋더라도 4개가 발생이 안 돼요. 그죠? 1번에서 4개가 되는데 이 부분을 따로 알아두셔야 돼요. 예? 중요합니다. 뭐 극대와 극소 사이 지점을 이렇게 딱 긋게 되면 뭐 교점이 몇 개 발생? 4개가 발생되죠. 이 부분 알아두셔야 돼요. 알았죠? 뭐 4차 방정식에서 근이 4개가 되기 위한 조건. 예? 4개. 이 부분은 이 X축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그려져야 된다? 극대와 극소 지점 사이에 그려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극대, 극소 사이에 그려져야지 된다 이 말이거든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요걸 조금 토를 달아갖고 별표 추가적으로 식으로 한번 갈게요. 식은 뭐냐? 극대가 양이고 극소가 음이면 극대가 극대값 양이고 극소가 음이면 극소값이 음이면 그 사이에 X축이 딱 그려질 거 아닙니까? 왜? Y가 0 되는 게 X축이라 그랬죠. 오케이? 그러면 그 사이에 X축을 딱 그리고 나면 교점이 몇 개가 발생된다? 이렇게 3개, 4개 발생되잖아요. 그죠? 오케이? 그 상태 내에서 4차 방정식에서는 4개가 발생되고 3차 방정식은 어떻게 될까요? 요 위에서 극대 극소 사이에 딱 그리게 되면 몇 개가 발생된다? 3개가 발생된다. 알 수 있죠? 3개가 발생된다. 요거. 그러면 이 극대 극소가 이제 부호가 바뀌면 방정식에 따라 갖고 그 개수가 그대로 나올 수 있는데요. 이걸 수식으로 어떻게 나타낼까요? 극대값하고 극소값하고 곱한 것이, 적어놓으세요. 극소값, 극대값, 극대값, 극소값 곱한 것이 무슨 부호면 0보다 작으면 요거 0보다 작게 되면 그 방정식에 따라 갖고 4차 방정식은 4개, 3차 방정식은 3개가 발생이 된다라는 부분. 요 부분이에요. 알았죠? 그 부분을 추가적으로 수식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. 되겠어요? 자, 그러면 극대값, 극소값을 지났을 때 두 개일 경우를 보여줬는데요. 그죠? 예? 지금 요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이 극소 지점을 딱 지나는 요점 몇 개 돼요? 한 개가 되죠. 오케이? 요도 몇 개? 한 개. 여기도 몇 개? 한 개. 아, 그럼 극소값 자체가 4차 방정식에서 극소값이 뭐가 되면 0 자체가 되면 전부 다 몇 개가 돼버려요. 한 개가 발생이 된다. 뭐? 방정식에서 근이 한 개다. 왜? 그래 보면 알잖아요. 그죠? 그 패턴을 아셔야 되고요. 다음, 이 3차식에서도 극소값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여기, 이거 넘어와요. 극소값을 딱 지나게 되면 몇 개 근을 가질까요? 아까 보여줬죠? 두 개 되죠. 예? 요것도 따로 하나 알아두시면 돼요. 그래서 요 3차 방정식에서 극소값을 지나면 뭐가 돼요? 두 개가 발생된다. 요거 또 적어놓을까요? 극소값 자체가 뭐가 되면 0이 되면 근이 몇 개가? 두 개다. 요거. 그러면 3차 방정식 두 개 되는 건 내가 또 하나 더 보여줬죠. 뭐가? 극대값이 X축 자체이면 근이 두 개잖아요. 여기. 보이죠? 요것도 하나 또 메모해놨어요. 3차 방정식에서 극대값이 뭐면 0이면 역시 근이 몇 개다? 두 개다. 요 특징을 조금 기억해 놓기 부탁합니다. 오케이? 요 특징. 지금 요거, 요거, 그리고 요거, 요거. 그러면 이걸 다 외우려고 하니까 어렵잖아요. 그죠? 결국은 뭐가? 그래프를 개형을 그린 다음에 그 X축이 어디에 그려짐에 따라 근계수가 다르다라는 거. 그렇게 방정식을 알아두시면 됩니다. 알았죠? 그래서 방정식 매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케이? 돼요?